여러분, 구독해주세요.
앞머리 딱 자르고 방송 켰잖아. 우리 입술이가 되게 좋아하대. 그리고 네가 지금 좋아하는 거야. 우리 매니저들이 내가 아직 앞머리를 자른 걸 제일 좋아하는 것 같은데? 니네가 지금 어려가지고 내가 어려 보여가지고 좋아하는 건 아니지? 내가 지금 앞머리를 자름으로써 더 어려 보여가지고 그 느낌 때문에 더 좋아하는 건 아니지? 어울려서 좋아하는 거 맞지? 나는 왜 이렇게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왜 이렇게 난 낯설지? 이렇게 어색한 것 같지? 여기다가 눈썹을, 눈썹 색깔을 갈색으로 그려야 해. 내가 이게 머리가 블랙인데 블랙에다가 앞머리까지 잘랐는데 여기다가 눈썹까지 블랙으로 그리니까 어 되게 이상한 것 같아. 짱구 같아, 짱구. 여기다가 나중에는 다음에는 갈색으로 눈썹을 그리면은 그나마 괜찮을 것 같지 않냐? 어쨌든 우리 매니저들이 엄청 좋아해주네. 어려 보인다고. 또, 또 다른 느낌이지. 어, 나는 너무 낯설어. 너무 어색해. 하지만 사람들이 좋아해주니까 좋다. 다행이다. 이렇게 우리 매니저들이 내가 머리를 자르고 왔는데 다들 이쁘다 그래줘서. 앞머리가 너무 짧게 자른 것 같긴 한데 여기서 조금만 더 길고 확대를 하고 방송할까? 어때? 앞머리를 자르 가까이 오니까?